고전압 공학 강의는 졸렸다. 출석을 부르지 않는 데다 시험 때 커닝이 가능하다는 소문이 난 탓에 십 명 이상 앉을 수 있는 강의실에 열 명 남짓한 학생이 앉아 있을 뿐이었다. 도모히코는 앞에서 두 번째 줄 의자에 앉아 때로 의식이 가물가물해지려는 것을 참으며 백발의 조 교수가 느릿한 말투로 강의하는 아크 방전과 근로 방전의 메커니즘을 노트에 필기했다. 손이라도 움직이지 않으면 이내 책상에 푹 고꾸라지고 말 것 같았다. 소노무라 도모히코는 착실한 학생으로 통했다. 적어도 신화대학 공학부 전기공학과에서는 다들 그렇게 알고 있다. 실제로 그는 수강 신청을 한 강의에는 빠짐없이 출석하고 있었다. 그가 땡땡이를 치는 과목은 법학이나 예술학, 일반심리학 등 전기공학과는 무관한 교양 과목뿐이었다. 아직 이 학년인 그의 커리큘럼에는 그런 과목도 여럿 있다. 도모히코가 전공 과목 강의를 착실하게 듣는 이유는 하나다. 기리하라 료지가 그러라고 했기 때문이다. 사업을 위해서라고 했다. 애당초 도모히코가 전기공학과를 선택한 것도 기리하라의 영향이 작지 않았다. 고등학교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이과 성적이 좋았기 때문에 공학부나 자연계로 진학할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학과까지는 결정하지 못한 상태였다. 그런 그에게 기리하라가 이렇게 말했다. 앞으로는 컴퓨터 시대야. 네가 그 방면의 지식을 습득하면 내게도 도움이 될 거다. 그 무렵 기리하라는 예이게임 프로그램 통신 판매 사업으로 꽤 성과를 올리고 있었다. 도모히코도 프로그램 개발 등으로 그를 거들었다. 기리하라가 도움이 될 거라고 말한 것은 자신의 사업을 꾸려가는 데 그럴 거라는 뜻이었다. 기리하라의 말에 도모히코는 그럴 거면 네가 그쪽으로 진학하는 게 낫지 않아? 라고 물었다. 기리하라도 도모히코 못지않게 이과 성적이 좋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때 그는 뺨을 살짝 일그러뜨리며 쓴웃음을 지었다. 대학에 갈 여유가 있으면 이런 장사를 하겠냐? 그 말에 도모히코는 그가 대학에 가지 않았다는 것을 처음으로 알았다. 동시에 그렇다면 자신이 전기나 컴퓨터 관련 지식을 습득해야겠다고 결심했다.
그저 막연하게 진로를 결정하는 것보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겠다는 목적을 가지고 결정하는 편이 진학하는 의미도 크다고 생각했다. 또한 도모히코에게는 기리하라에게 몇 년이 걸리든 반드시 갚아야 하는 빚이 있다. 고등학교 이 학년 여름의 그 사건은 지금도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 상처로 남아 있었다. 그런 이유로 도모히코는 전공 과목 강의를 가능한 착실하게 듣기로 결심했는데 놀랍게도 자신이 노트에 정리한 것을 기리하라는 정말로 열심히 공부하는 것이었다. 노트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 전문 서적을 옆에 두고 읽기도 했다. 기리하라는 신와 대학의 강의를 한 번도 들은 적, 들은 적이 없지만 그 강의 내용을 가장 잘 이해한 사람임에 틀림없었다. 그런 기리하라가 요즘 관심을 보이는 것이 있었다. 현금카드나 신용카드 등의 이른바 자기카드다. 처음 거기에 손을 댄 것은 도모히코가 대학에 입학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였다. 계기는 도모히코가 학교 내에서 어떤 장치를 목격한 것이다. 그것은 자기 테이프에 저장된 정보를 읽어내거나 그 정보를 변환할 수 있는 장치로 엔코더라고 불렸다. 그 장치에 대해 얘기하자 기리하라의 눈빛이 달라졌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 그걸 사용하면 현금 카드도 복제할 수 있겠는데? 그야 가능할지도 모르지만 복제해봐야 무슨 의미가 있겠어. 현금 카드를 사용하려면 비밀번호가 필요한데 그래서 현금 카드를 잃어버려도 걱정이 없는 거잖아. 비밀번호라. 기리하라는 한동안 말없이 무언가를 골똘히 생각했다. 그로부터 이, 삼 주 후 기리하라는 사무실에 카세트 라디오 크기의 종이 상자를 들고 나타났다. 상자 안에는 엔코더가 들어있었다. 자기 카드를 넣는 삽입구와 그 정보를 표시하는 패널이 있는 것이었다. 그런 걸 용케 구했네. 도모히코의 말에 기리하라는 어깨에 들먹거리며 픽픽 웃었다. 그 중고 엔코더를 입수하고 얼마 안 있어 기리하라는 현금카드 한 장을 위조했다. 그 카드의 원본이 누구 것인지는 도모히코도 모른다. 카드가 기리하라의 손에 있었던 것이 불과 몇 시간에 지나지 않았기 때문이다. 기리하라는 그것으로 이십여만, 이십여만 엔의 돈을 두 번에 걸쳐 인출했다고 한다. 놀라운 것은 그가 자기 카드에 입력된 정보로부터 비밀번호를 해독해냈다는 점이다. 그런데 거기에는 약간의 사전 단계가 있었다. 실은 엔코더를 손에 넣기 전에 기리하라는 이미 자기 카드의 패턴을 읽는 데 성공했던 것이다. 특별한 기계 장치도 없이 어떻게 패턴을 해독했을까? 어느 날 기리하라가 그 방법을 실제로 보여줬다. 그것은 그야말로 콜럼버스의 달걀이었다. 그가 준비한 것은 고운 자석 분말이었다. 그는 그것을 카드의 자기 테이프 부분에 뿌렸다. 다음 순간 도모히코는 어! 하고 소리를 내지르고 말았다. 자기 테이프 위에 가느다란 줄무늬가 드러났던 것이다. 결국은 모스 부호랑 같은 거야. 기리하라가 말했다. 비밀번호를, 비밀번호를 알고 있는 카드에 이런 작업을 해본 결과 패턴의 의미를 읽을 수 있게 됐어. 그럼 반대로 비밀번호를 모르더라도 패턴만 만들어지면 해독할 수 있다 이거지? 그러니까 줍거나 훔친 현금 카드도 이렇게 자석 분말을 뿌리면 사용할 수 있다는 거지? 어떻게 이런... 도모히코는 어처니, 어처구니가 없어서 말이 나오지 않았다. 그런 그의 모습이 우스웠는지 기리하라가 오랜만에 정말로 유쾌하게 웃었다. 웃기는 얘기지. 이런 게 뭐가 안전하다는 건지. 은행에서는 통장과 도장을 반드시 따로 보관하라고 하는데 현금 카드는 금고랑 열쇠가 같이 있는 거나 마찬가지잖아. 이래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걸까? 아마 관계자 중 일부는 알고 있을 거야. 이게 상당히 위험한 물건이라는 사실을. 하지만 이젠 빼도 박도 못하게 됐으니 입 다물고 있는 거지. 조마조마해 하면서 말이야. 기리하라는 또 소리내어 웃었다. 그러나 그는 이 비밀스러운 기술을 당장은 사용하려 들지 않았다. 본업인 마이컴 프로그램 제작이 바쁘기도 했지만 무엇보다 남의 카드를 <clears throat> 쉽게 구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딱 한 번 엔코더를 입수한 직후에 누군가의 현금 카드를 복제했을 뿐이다. 한동안 그가 카드 얘기를 하는 일은 없었다. 그런데 올해 들어 기리하라가 이런 얘기를 했다. 생각해보니 굳이 남의 카드를 구할 필요가 없겠더라고. 좁은 사무실에서 낡은 테이블을 사이에 두고 앉아 인스턴트 커피를 마시고 있을 때였다. 무슨 뜻이지? 요컨대 필요한 건 실제로 있는 계좌번호지. 비밀번호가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당연한 거라고. 무슨 소린지 잘 모르겠는걸? 그러니까 말이야. 기리하라는 의자에 기대어 앉더니 테이블에 다리를 얹었다. 그리고 주위에 있는 명함 하나를 집어들었다. 이걸 현금 카드라고 하자. 이 카드를 기계에 넣으면 기계는 자기 테이프에 기록돼 있는 각종 정보를 읽어들이겠지. 그중에는 계좌번호와 비밀번호도 있고, 당연한 얘기지만 기계는 카드를 넣은 사람이 카드 소유자 본인인지 아닌지는 몰라. 그러니 그걸 판단하기 위해 비밀번호를 누르라는 거지.
자기 테이프에 기록돼 있는 번호와 같은 숫자가 입력되면 의심하지 않고 돈을 뱉어내, 뱉어내. 그렇다면 아무것도 기록돼 있지 않은 백지 상태의 자기 테이프를 가져와서 거기에 계좌번호 등 필요한 사항을 기록하고 마지막으로 적당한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 거지. 아, 그렇게 만들어진 카드는 물론 진짜 카드와는 내용이 달라. 비밀번호가 다르니까. 하지만 기계는 그걸 판정할 능력이 없어. 기계가 확인하는 것은 자기 테이프에 기록된 번호와 인간이 누르는 번호가 일치하느냐 하는 것뿐이니까. 그럼 실제로 존재하는 계좌번호만 알면 얼마든지 현금 카드를 위조할 수 있다는 얘기지. 가짜지만 돈은 틀림없이 인출할 수 있는. 기리하라는 입술이 일그러뜨리, 입술을 일그러뜨리며 미소 지었다. 도모히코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기리하라의 말이 결코 꿈같은 얘기만은 아니라는 것을 이해했기 때문이다. 그때부터 두 사람은 가짜 카드를 만들기 시작했다. 우선 카드에 기록돼 있는 코드를 다시 한번 분석해 보았다. 그 결과 개시 부호, 아이디, 코드, 승인 코드, 비밀번호, 은행 코드 순으로 배열되어 있다는 것을 밝혀냈다. 그 다음으로 은행 쓰레기통에 버려진 계좌 이용 명세서를 여러 장 주워 거기에 기록된 계좌번호와 대충 정한 비밀번호를 앞세워 밝혀낸 규칙성에 따라 칠, 육 자리 숫자와 알파벳으로 변환됐다. 그리고 그거, 그것을 엔코더에 이용해 자기 테이프에 입력한 다음 플라스틱 카드에 붙이면 완성이었다. 조금 전 도모히코가 현금 인출에 성공된 하얀 카드가 그 완성품 제일 호였다. 여러 장 주운 이용 명세서 중에서 잔액이 가장 많은 계좌를 선택했다. 그러는 편이 쉽게 발각되지 않을 거라는 기리하라의 의견에 따른 것이다. 도모히코도 같은 생각이었다. 범죄임에도 틀림없지만 도모히코에게는 죄책감이 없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위조 카드를 만드는 과정이 마치 게임 같았기 때문인지도 모른다. 그리고 돈을 훔치려는 대상이 전혀 보이지 않는 탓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무엇보다 기리하라의 다음과 같은 말이 머릿속에 각인돼 있는 것이 큰 이유였다. 떨어져 있는 것을 줍는 것과 그냥 놓고 간 것을 가지는 게 뭐가 다르지? 돈이 든 가방을 멍청하게 놓고 가는 인간이 나쁜 거지, 안 그래? 이 세상은 빈틈을 보이는 쪽이 지게 돼 있어. 도모히코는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전율과 함께 가슴 설레는 쾌감을 느꼈다.